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루이짠입니다. 연희입니다. 루아입니다. 연아입니다. 유하입니다.
뭐야, 쥐가 다 인사해.
응? 개쩔었죠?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mbti 역지사지입니다. 서로가 상대를 생각하면서 mbti 검사를 하는 겁니다. 연희가 만약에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문구 있죠? 연희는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절대 사귀지 않아 하면서 비동의 누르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상대의 엠비티아이가 나오나, mbti 뭐지 연희가?
아이엔에프피입니다.
아이엔에프피가 나오나, 연희는 나 이엔에프피가 나올 수 있게 더 가깝게 만든 사람이 승리하는 컨텐츠입니다. 뭐야, 너 나랑 하나 차이야?
그냥 E랑 I 차이였어? 그러기엔 너랑 나랑 너무 안 맞는데?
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.
제가 생각할 때는 루이는 원래는 주기적으로 친구를 사귀어야만 하는 성격인데,
오.
근데 지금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사귀지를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.
오호호.
그래서 이거는 왼쪽에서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.
저는 확언할 수 있습니다. 전 연희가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꼬라지를 이 년 동안 거의 보질 못했습니다. 슬슬 사귈 때가 되지 않았나.
<laughs>
내 주변에 있으면 친구들이 늘어나거든, 서로가.
이들이 약간 그거임. 친해지면 계속 친해지면서 발이 계속 넓어짐.
자기 친구들끼리 서로 계속 만나게 해버림. 얘 연희야, 얘는 땡땡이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되는 게 이 성격이거든? 그러다 보니까 내 주변에 있으면 친구가 어쩔 수 없이 늘어나. 근데 연희는 좀 안 늘어나.
야, 걔 웃긴 게 뭔지 아냐?
뭔데?
내가 너무 안 늘어난다는 건 나도 알아. 근데 우리 채팅창에서도 친구들이 그렇게 늘어난다는 거 보고 어우 피곤해. <laughs>
공감하지 마, 이 자식들아.
우리 애들. <laughs>
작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효과적으로 계획하며 마감일 전에 작업을 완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빠르게 넘어갑시다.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. 예. 루이나 저나 절대로 제이 같은 성향은 아닙니다.
아, 근데 그게 있음. 나야 뭐 마감일 전에 작업 못하는 경우도 있고 우선순위도 효과적으로 잘 못 정하긴 하는데 연희는 마감일은 지키는 것 같음.
나는 욕 처먹는 게 싫어.
그래서 동의하지 않은 보단 동의함에 가깝다 생각함. 일단 마감일 전에 한다는 게 플러스 점수가 되게 큼.
아니야, 근데 나도 종종 늦는 경우 있어. 많아.
아, 그래? 내가 몰랐던 그런 조금 일 못하는 연희의 모습이 있는 건가?
음. 제이 형이랑 늦잠이가 그렇게 빠릿하게 하는 와중에 너무 피처럼 행동하면은 너무 민폐인 것 같아가지고.
역시. 그래서 동의함 플러스 일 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 정도면 훌륭하기 때문에.
<laughs> 어, 근데 음, 아, 근데 고민을 해봐도 너는 마이너스 삼이 맞다.
그래. <laughs> 왜 두 번 죽여!
<laughs> 아, 미안하다.
애초부터 마이너스 삼 생각하고 있었는데!
종종 이제 제가 루이한테 연락을 하잖아. 시간 될 때 연락해줘 하면은 답장을 받은 적이 없음.
그건 맞긴 함.
내가 정확한 날짜를 말을 안 해주면 얜 절대 안 와요.
맞아. 차에 즉흥적으로 전화하면 받음.
일단, 일단 그건 참고해볼게.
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.
우리 둘 다 내가 볼 땐 휴식이 먼저인데?
휴식이 먼저인데? <laughs>
<laughs> 둘 다 마이너스 삼 깔끔하게 끝내죠. 예. 왜냐하면 피곤해도 집안일을 먼저 하는 사람이 있어.
아, 그런 사람하고 비교하면 안 되지. 아, 근데 난 그건 있어. 내가 피곤하더라도 내일 손님이 온다? 죽어도 오늘 해.
아, 그건 나도 그래. 집안에 손님이 오잖아? 나는 미친놈이 돼. 내 집이 더러운데 갑작스럽게 손님이 찾아온다? 난 진짜 그냥 아예 오지 말라고 해버림.
음, 아니 난 죽어도 치워놓음.
어. 특히 난 제이 형이 이제 야, 연아 지금 밥 먹자. 내가 니네 집으로 갈까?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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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제가 내려갈게요.
<laughs>
보통 사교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먼저 소개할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러니까 어디 갔을 때 다른 사람이 먼저 너한테 본인을 소개하는 거지. 안녕하세요, 루이짠입니다. 어, 혹시 싸이코드 연희님? 약간 이런 느낌?
너랑 나랑 딱 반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?
맞아. 플러스 삼 드리겠습니다, 연희님.
전 마이너스 삼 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정확하게 딱 반대 가면 돼요.
웬만하면 먼저 소개하는 편이긴 해서 할 말이 없긴 합니다. <laughs> 혹시 어 안녕하세요, 싸이코드 루이짠입니다 하고 <laughs> 혹시 나오는 순간
아. <laughs> 나는 연아? 연아? 아, 어, 예. <laughs> 그래서 완전 정반대입니다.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.
음, 마이너스 삼 드릴게요.
플러스 삼 드릴게요. 오케이. <laughs> 테스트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야, 잠깐만.
오! 전 정확히 I N F P 다시 T 나왔습니다.
아씨, 난 좀 틀렸어.
뭐 나왔냐?
이엔티피 A 나왔습니다.
이엔티피?
F가 안 나왔네.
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사실 사적으로 술 먹고 노는 거를 만나는 것보다 일하면서 보는 모습이 훨씬 많기 때문에 사회에 대한 F는 남자한테 T로 보일 수밖에 없음.
아이씨, 근데 졌네. 아이씨.
승리! 퍼센트도 보자. 이거 퍼센트 나오잖아. I 너 팔십일 퍼센트 뽑았어.
나 E 너 백 퍼센트.
<laughs> 졌다.
<laughs> 그냥 백 퍼센트.
아, 졌다. 백 퍼센트 맞긴 해요.